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카브코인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요. 아직 알트코인 분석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 카브코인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가격 움직임을 말씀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제가 진심으로 좋아서 하는 이 유튜브 개인 유튜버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차트 분석을 위해 고점을 이은 추세선을 하나 그어보겠습니다. 그 다음 저점을 이은 추세선도 하나 추가할 텐데요. 이렇게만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늘상 말씀드리고 있는 삼각수렴이 보이실 겁니다. 여기서 지금 이틀 전에 이 추세선을 돌파하려고 했고 다시 내려왔지만 그 직전 삼월 십일일 삼각수렴 채널 아래에서 지지를 받은 점도 보입니다. 여기서 거래량까지 함께 확인하시면 느낌이 오실 텐데 알아보시겠나요? 바로 추세가 상승으로 변환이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을 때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이렇게 추세선과 거래량을 통해 이 코인이 어떤 방향으로 변화하는지에 대해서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보시면서 설명을 들으셔도 실제로 따라하실 때는 정말 힘드실 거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저 역시도 최대한 쉽게 내용을 풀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럼에도 이해를 못 시켜드릴 수 있다는 점이 계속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아예 코인 현물에 대한 강의를 준비했고 문의 신청 주신 분들을 한 분 한 분 일 대일로 직접 설명을 드리는 게 어떨까 생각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네 개의 강의는 코인 현물에 대한 모든 엑기스를 담아놓은 강의로 이것만 다 보셔도 현물 종목을 고르시거나 진입 시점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다고 자신하고, 강의 보시면서 모르시는 점도 거의 실시간으로 도움드리고 있으니 훨씬 매매 감각을 키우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러한 강의와 디테일한 안내를 받아보시려면 채널 구독과 고정 댓글에 문의 신청만 해주시면 바로 확인하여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소통방의 천여 명의 투자자분들이 검증해 주시고 수익을 내실 수 있게 도움드린 강의인 만큼 무조건 여러분들께 도움되시리라 자신하기 때문에 꼭 놓치지 마시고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 이제 유의미한 개미들의 매물대 세 개를 그려보겠습니다. 가장 고점에 물려있는 삼 차 매물대, 초반에 진입하여 수익을 보다가 본격적으로 하락을 맞아버린 이 차 매물대, 마지막으로 세력들의 가격 조정에 속아 진입한 개미들과 삼월 급등이 나와서 찐 반등이라고 느껴 진입한 개미들의 일 차 매물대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추세선 돌파 부분을 보면 정확하게 일 차 매물대에 저항을 맞고 내려갔는데요. 이 점이 왜 중요하냐면 일 차 매물대를 보유하던 개미들이 세력이 매집을 본격적으로 들어가서 가격이 오름과 동시에 본전으로 시장에 던졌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럼 이제 세력들은 어떻게 움직일지, 여러분은 대체 언제 진입을 해야 할지에 대해 오늘 저희 소통방에서 상세히 공유를 드렸습니다. 이 소통방 대체 무엇이냐 하면 제가 진심으로 좋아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만들려고 하니 그 덕분에 제 영상 봐주시는 많은 분들께서 여러분들의 돈과 연관이 있기에 그만큼 정말 많은 문의를 주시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많은 분들께 제가 조금 부족할 수는 있지만 최선을 다해 코인으로 돈이 되는 정보를 공유드릴 수 있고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더 도움이 되는 방법이 뭘까 고민하다가 이 소통방에서 모든 내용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입장에 대해서나 운영에 대해서나 절대로 돈 금전을 받지 않고 제가 작업하고 있는 유튜브에서 말씀 못 드린 관점이나 정보들을 더 많은 분들께 공유하고 저 또한 여러분들의 문의를 보면서 어떤 점이 어려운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하셔서 일주일만 보고 계셔도 다른 투자자분들의 관점뿐만 아니라 여러 보조지표들의 세세한 활용법까지 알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입장을 추천드리고 있고 진심으로 노력하고 있는 제가 유튜버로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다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이 소통방 입장하시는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주시고 고정 댓글에 구독자 문의 신청만 해주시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내용을 공유드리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카브코인 차트 분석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께 꼭 도움되셨길 바라면서 진입 타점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길 바라며 여러분들이 더 많은 수익을 이어나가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는 것이 저의 유튜브 목표이자 힘이 되는 만큼 채널 구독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매매도 수익으로 마감하시길 바라며 시청 감사드립니다.